이놈의 새끼 어디서 함부로 함부로 칼부림질이야. 어? 너 같은 새끼가 엄한 사람 죽이는 거야. 어? 네 신세 조지는 건 상관없지만은 죽은 사람들의 가족들은 살아도 산 게 아니야. 평생을 지옥 같은 데서 고통을 느끼며 살아간단 말이야, 이 새끼야. 이게 이 고통을 잘 느껴봐. 네가 사람을 죽이고 싶어 미칠 때 생각하란 말이야. 알겠냐, 이 예비 살인마 새끼야.
그만해둬. 그러다가 애 잡으려고.
음, 죽여줄까? 니들 아가씨 방은 왜 기웃거려?
거기 사는 수경이가 제 여친인데요. 어젯밤에 만나기로 했는데 연락을 해도 전화도 안 받고 그래서.
그 양아치가 연락을 한 게 밤 열두 시경이라니까 당신이 다녀간 후가 되겠구만.
열두 시면은 다 잘 시간이잖아.
영원히 잠들 수도 있겠지.
아이, 아무튼 난 살인이니 뭐니 하는 거 다 듣기 싫어. 어, 어쨌든 간에 난 그냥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야. 자, 살짝 확인만 하면 돼.
아래서 세놓은 집 열쇠를 모두 들고 다녀?
만약을 위해서야. 특히 노인네들이 많아서 자주 둘러보지 않으면은 큰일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
<laughs> 너 참 이상한 책임감을 가진 집주인이구만 그래. 에?
난 집주인이 세입자들의 보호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 만약 학생들한테 무슨 일이 있어봐. 그때는 내 권총이 용서치 않을 거야.
아, 그나저나 이 영계가 사는 집은 정말 오랜만이로구만. <laughs> 음. 아, 이. 하, 역시 젊은 애들한텐 좋은 냄새가 나서 좋단 말이야. 우리 늙은이들하고 달라.
자, 그만 나가지. 아이, 뭐 젊은 애들이 하루 이틀 집을 비울 수도 있지. 아니, 내가 잘못 생각했어. 쓸데없는 소리를 듣고. 아, 뭐해? 빨리 가져갖고.
음,
아니, 이놈의 영감이 왜 남의 아이스크림 먹고 그래?
나이 먹으니까 말이야, 단게 땡겨서 그래. 아, 우리 때문에 이런 게 없었는지 몰라?
아, 단게 먹고 싶으면 색깔이나 처먹어. 그 애들들이 이상하게 생각한 것 같다. 도둑놈이나 들어왔다 나간 줄 알고.
이제 알겠지? 이 동네에 악마가 살고 있다는 걸. 그나저나 이 머리가 하나뿐이던데. 저 걔가 강지은이야?
걘 수경이라고 같이 사는 애야.
그래?
어제였어, 어제. 내가 막을 수도 있었는데.
그렇다면은 강지은이 얘는 어떻게 된 거야? 범인을 신고하려고 했던 모양이야. <laughs> 운이 없었군, 젊은 아가씨가. 아, 하지 마. 그놈은 내가 잡는다.
일일이 신고센터입니다. 무엇을 보고하실까요?
그놈은 흉악한 살인범이야. 그냥 범인하고는 달라.
끊어.
여보세요?
경찰에 알리면 강지은이 죽어.
여보세요?
그게 무슨 소리야?
강지은이 살아있어.
여보세요?
경찰이 털 쑤시고 다니면은 지은이를 죽일 거야. 지은이가 여기 없다는 건 아직은 지은이를 살려두겠다는 소리도 돼.
왜?
맛있는 건 뒀다가 천천히 먹겠다는 심보지.
그렇게 미친놈도 있을 수가 있을까?
그럼 사람을 죽이면서 쾌감을 느끼는 놈이야. 그럼 한 명씩 한 명씩 그 느낌을 즐기면서 일을 처리해왔어. 삼십 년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광주시 서구 동일동 율곡부락에서는 폭도들이
이 동네에서만 실종이 넷에 시체가 아홉이 나왔어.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반장님? 수사 종료라니요?
몇 달 동안 수사했지만 뭐 증거 하나 제대로 나온 거 있어? 그리고 재미로 사람을 열셋이나 죽였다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미친놈이라는 거 아닙니까? 수사 종결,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냥 두면 이 새끼 또 살해할 겁니다.
매일 죽는 게 사람이야. 어제도 죽고 오늘도 죽고 일하다 죽고 총 맞아 죽고. 요즘 같은 세상 제일 싼 게 사람 목숨이야. 그만 손 떼.
그럼 그 새끼 때문에 안타깝게 죽은 사람들은요? 얼마나 전에 죽은 이미숙이 아들, 걔 하나밖에 없는 엄마 잃고 혼자 장례 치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손을 떼요?
잔말 말고 떼라면 떼!
반장님!
혹시나 하고 걱정을 했어. 그놈이 죽기라도 하면 어쩌나. 병들거나 사고를 당해 죽기라도 하면 어쩌나 하고 말이야. <laughs> 근데 그놈이 다시 나타난 거야. <laughs> 고맙다고 예쁜 할망구라도 하나 소개시키고 싶은 심정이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당신은 빠져. 이제부터 나 혼자서 움직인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놈은 내 집에 사는 사람들 죽였어.
말 같지 않은 책임감 때문에 고민할 거 없어. 그놈은 사람을 밥 먹듯이 죽이고 심지어는 시체를 무처럼 토막내는 악마야.
아니, 그래도 그놈은 내...
그런 잔인한 놈이 당신 눈앞에 나타났다고 생각을 해봐. 불량배 하나 어쩌지 못하는 인간이 도대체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clears throat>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정해져 있는 거야. 그놈은 내가 잡을 테니까 당신은 당신의 할 일이나 찾아봐. 밥 해놨어?
내가 당신 마누라야?
앙탈은? 아, 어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려며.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무당이라도 불렀어?
절이라도 하고 처먹어. 혼령이라도 있으면 와서 먹고 가겠지.
아니, 이건 뭐야?
최씨 방에서 주운 거야. 어렸을 적에 부모를 잃었다고 하니까 아마 그때 최씨 사진이겠지.
음, 최 형사가 일찍이 조실부모했다는 소리를 듣긴 들었는데.
세상 살면서 오늘처럼 분하고 원통한 적은 내가 한 번도 없었어.
아, 왜?
내가 서부 영화를 좋아하는 것은 주인공들이 악당을 물리치고 자기가 보호하는 마을을 헌신적으로 지키는 그 모습이 너무 멋졌기 때문이야. 비록 내가 멋진 능력은 없지만 적어도 난 내 집에 사는 사람들이 그런 주인공들과 같이 사는 주민들처럼 참 잘 살게 하고 싶었어. 그런데 그 사람들이 죽었어. 학생 하나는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몰라.